<clears throat> 이 소비는 어, 금요일 날 넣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으로 보면 약 한 만 사십팔 시간이 안 되는 입니다. 어, 빈 소비를 넣었었는데 요 꿀이 다 차가 있습니다. 무게는 약 한 이 킬로그램 한 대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접어 먹었습니다. 어, 모레부터 분봉열이 발생, 비가 와서 분봉열이 발생될 것 같아서, 어, 이거 작년에 소비를 소초를 넣어 갖고 지어 놓고, 어, 지어 놓고 이제, 어, 한번 산란 받았던 건데 이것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요 뭐 끝에 집어 넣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안에 넣으면은 이까지 산란이 쫙 되겠죠. 그리고 이제부터는 이제, 어, 보온에는 그렇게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. 그래서 이것을 앞으로 당겨 갖고 충분하게 뒤에, 어, 이 공기 구멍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뭐 이런 한 장벌, 이쪽에 한 장벌이 있기 때문에, 어, 뭐 약 한 두 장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화요일 날까지 비가 안 오고 수요일, 목요일 정도 온다고 늦어진다고 하니까, 어, 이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